오늘 오히려 이제 하이닉스 쪽에 변동성을 놓고 보시더라도 하이닉스 쪽이 더 유리할 수 있어요. 어제도 사실은 이제 하이닉스 매수안을 드릴까 고민을 했는데, 일단 뭐 주력 비중으로서 우리가 다 가지고 계신 입장이시고, 뭐 신규 가입하신 분들도 뭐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는 위치이긴 합니다만, 일단은 어찌됐든 지난해부터로 따진다면 12만원, 11만원 뭐 요 기준도 잡힐 거예요. 근데 일단은 어찌됐든 하이닉스 부분은 올해 들어서 80% 넘게 움직인, 응? 시가총액 2위 종목의 80% 넘게 움직이면서 우리에게 참 많은 수익을 줬던 종목입니다. 55% 비중까지 가지고 있다가 잘 줄였어요. 굉장히 잘 줄였는데 그 줄인 물량을 삼성전자, 현대차로 옮긴 거죠. 근데 삼성전자가 오히려 이제는 더 크게 밀려 있고, 뭐 현대차는 사실상 그 하락률, 등락률 기준에서는 글쎄요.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기준의 그 하이닉스 부분의 편입 설정 범위는 무조건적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다만 이제 삼성전자의 무게감을 저는 조금 더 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하반기 기준의 삼성전자로의 이동을 단행을 쭉 해왔었죠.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삼성전자는 우리 방안의 포트 기준에 35%, 하이닉스가 10%, 그리고 HD현대일렉이 5%에서 AI 관련 반도체와 변압기기 쪽의 비중이 50% 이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래간만에 지금 한미 반도체를 함께 병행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돼 있고, 지금 뭐 글로벌 시장의 시가총액 순위를 놓고 보시면은 대단하죠. 지금 시가총액 10위 안에 브로드컴이 들어오면서 AI 관련 회사의 업체가 9개가 됐습니다. 사우디 아람코를 제외하고는 AI 관련한 사업을 하지 않는 쪽이 없죠. 전부 AI 관련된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뭐 그 이상의. 그래서 반도체가 필수적인 역할인데 그 반도체가 우리나라에서만 뭐 트럼프 효과라든가 이런 부분을 갖다 붙이면서 보조금도 뭐 제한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고 미국 내 업체를 뭐 육성하고 그런 기준에서 우리나라만 안 된다. 우리나라 반도체만 안 된다. 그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억지 주장인 거죠. 말이 됩니까? 지금 하이닉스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지난해 10월 말에 KBS 머니올라 방송을 가지고 나갈 때, 그러니까 뭐 유튜브에 지금 남아있죠. 유튜브에 보시면은 유튜브에 남아있는 그 기준에서 이렇게 놓고 보시면 KBS 머니올라의 이쪽 뒷부분에 반도체 업황 살아나는 분위기인가라고 했을 때 요 기준에 그 이야기한 내용이 2차 전지는 안 된다, 끝났다고. 이쪽 부분은 무조건 뭐 하이닉스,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야기할 때에도 그냥 삼성전자 기준이에요. 하이닉스 기준, 죄송합니다. 하이닉스 기준의 설정 범위, 이때가 한 11만 원, 12만 원 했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뭐 이때 뭐 여기가 이제 뭐 뽑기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아, 이때 기준에 잘 맞췄다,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그런 내용이 아니고 일단 중요한 거는 하이닉스의 저 당시의 실적이 어떻게 됐느냐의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23년도 기준에 적자였어요. 적자 기준에 영업이익 기준에 있어서 올해 영업이익 전망치가 8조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작년에 영업이익 8조 적자 수준, 그리고 올해 전망치가 8조. 근데 그 전망치 8조 부분이 결론적으로 지금 얼마예요? 24조 이렇게 돼 있죠. 24조. 그리고 이게 피크아웃이 아니라 내년에 전망치가 37조란 말이에요. 24조, 37조. 결론은 24조 전망치가 이제 됐는데, 전망치가 아니라 이제 뭐 24조가 거의 이제 확정치가 되는 거죠. 그러면 8조 예상했을 때 12만 원짜리 주가가, 영업이익이 2배 더 증가했는데 예상치보다. 그러니까 주가가 12만 원, 36만 원 돼 있어야 돼. 그렇잖아요. 36만 원. 뭐 8만 원 부분이 예상치 범위, 그리고 또 8만 원 부분이 8만 원이 아니라 8조의 영업이익 예상치 부분에 12만 원이라고 한다면 뭐 최소로는 100% 더블? 그럼 24만 원은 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최소. 그러니까 올해 25만 원 수준까지 이제 올라왔었고, 거기서부터 이제 곤두박질 친 기준이 되는데 과도하죠. 과도한 기준의 흐름이 됩니다. 그래서 그 고점 찍고 조정이, 그러니까 지금 실적은 뭐 상상을 초월한 그런 흐름인데 주가 자체가 상상을 초월하게 저평가 상태에 놓여져 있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주가 자체가 상상을 초월하는 저평가 상태로 놓여져 있다. 실적 부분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의 실적은 뭐 말씀드리는 것처럼 현대차, 기아까지도 내년까지 해서 올해 피크아웃이 아닌 성장성을 가져갈 수 있는 위치로 지금 해석이 되고 있는 거고, 실제 하이닉스의 그 외국인들 순매수는 현대차에 이어서 최상위입니다. 기관이 일부 매도가 있어서 쌍끌이 수급에 표현되지 않을 뿐이지. 그런 맥락에 좀 놓고 보시면 돼요. 뭐 장중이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설명드리는 사이에 종목별로의 변동성이 확장되는 쪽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으면은 그게 이제 신경이 쓰여서 전략 부분이 조금씩 애매하게 부드럽게 진행이 못 되고 있는데 지금 딱 그런 상황이에요. 루닛이 갑자기 지금 개장초 저점이 이탈되면서 훅 하고 밀렸어요. 프로그램 쪽에 매도가 좀 있고, 다시금 이제 8만원 공방에서 어제 이제 치열하게 또 공방 나왔던 그 지점에서 매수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매수세를 먼저 하나 내놓고 그러고 나서 나머지 볼게요. 지금 오늘 기준에 이제 81,500원의 매수세를 냈고, 그리고 8만원 수준에서 소폭이지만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8만원의 매수 기준을 설정을 하고, 손절 범위는 77,000원으로 5일선이 훅 하고 크게 내려가면은 그렇게 해서 설정 범위를 잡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손절 범위는 OMA 이탈 기준에 77,000원 그렇게 해서 몇 다방도 만약에 차익의 경우는 손절 범위를 그렇게까지 열어둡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은 8만원 기준에 프로그램 쪽에 이제 뭐 매도도 있고 매수도 있고 엇박자의 흐름이 있는데, 매수 부분의 손바뀜을 감안해서 요 가격에 매수 사인을 냅니다. 내고 대처를 하고 손절 범위 기준 잡고 됐죠. 자, 그런 맥락에 좀 놓고 보시고 하이닉스 부분 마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이닉스도 이제 좀 짧게 진행을 할 건데, 첫 번째 기준이 이제 지금의 주가 눌림폭에 대한 해석 부분이 과도하다라는 거죠. 지금의 주가 눌림폭에 대한 해석 부분이 자체적인 기준에서 자꾸 문제가 있는 것처럼, 업황에 대한 문제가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글로벌 시장의 시가총액 최상위의 종목군들의 흐름이 이거는 AI 관련주들의 기준에 그러니까 애플부터 해서 전부 엔비디아, 뭐 마이크로소프트사, 뭐 아마존, 알파벳, 메타 플랫폼, 테슬라, 브로드컴, 그 다음에 TSMC까지 전부 관련된 쪽의 기준이에요. 실질적으로. 그죠? 그 기준이 이제 하나가 있고, 누가 뭐라 해도 실적 전망치가 피크 아웃이 아닌 내년 실적은 올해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50% 이상 증가한다는 기준이 잡혀있고, 그죠? 대단한 거죠. 거기에 추가적으로 수급 논리인데 지금 뭐 HBM 관련해서는 이제 GPU부터 해서 많은 내용들을 뭐 알고 계시고 성장성이 어떻다부터 다 알고 계시는 거고, 실질적인 그 수급 범위의 기준이 되는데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이닉스가 이제 조정을 받을 때 기준에 왜 조정을 받았니 했을 때 말 그대로 수급 논리죠. 뭐 업황이 좋다 안 좋다 얘기하면 뭐 하겠어요. 결론은 메이저가 매수를 했느냐 안 했느냐지. 그래서 조정받은 게 정확히 고점에서부터 40% 조정을 받습니다. 40% 조정을 받는 그 구간 동안에 딱 3% 매도가 나와요. 2천만 주, 2100만 주, 2200만 주. 딱 3천만 주, 3%. 지금 외국인 지분이 54.51%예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53% 수준까지 외국인 지분이 좀 축소가 됐었어요. 외국인 지분이 53%까지. 그 외국인 지분이 그렇게 이제 축소가 됐었는데 그걸 1.3% 되사면서 바닥 찍고 40%를 돌렸죠. 20만 원 돌파까지. 그러니까 이제는 뭐 수급 안정화되고 됐겠다. 그리고 뭐 펀더멘탈 외적인 요인에 왜 외국인이 팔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 이제 말씀드린 거는 정정불안. 계엄까지는 아니더라도 너무 우리나라의 그 정치적인 정책적인 불확실성이 컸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시가총액 1, 2위에 대한 현금화. 그러니까 얘네들에 대한 현금화라기보다 우리나라에 대해서 뭐 일부의 현금화, 뭐 그것 이외에는 업황이나 종목에 대한 문제가 있다라고 전혀 이야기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은 말씀드린 것처럼 과도하게 조정을 받은 거다. 그러니까 삼성도 이제 되돌려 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말도 안 되는 거죠. 삼성전자 조정받은 것에 대해서 삼성이 잘못하고 있어요. 아니야. 작년 실적 전망치 자체가 딱 지금 수준이에요. 그 지금 수준 딱 도달이 됐어. 근데 66,000원짜리를 지금 5만 원대 중반, 그러니까 5만 원도 이탈시켰잖아요. 그럼 실적이 붕괴된 게 아닌데 조정만 나왔던 거지. 자, 그래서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1차적으로 뭐 20만 원에 뭐 매물벽이 있어요. 소형주 잡주가 아닌데 어떻게 20만 원에 매물이 있습니까? 아, 부딪혀서 못 올라가지. 그게 매물 때문에 못 올라간 거야? 어? 매물 때문에 얘 혼자 막 40%씩 들어올릴 수 있겠어? 계속 신고가 주고? 어? 이렇게 어수선한데? 농담이 아니라 뭐 예전부터 뭐 계엄을 준비했다 그런 내용이 뭐 노출이 됐었다 보지 뭐. 어?
결론적으로 대형주의 외국인 지분이 54.51%고 대주주가 33이고 5% 지분 신고한 외국계 빼고 나면은 80% 초반, 그리고 기관 지분 빼고 나면 유통 물량도 없는 애가 20만 원에서 무슨 매물벽이 있어. 3% 팔았던 외국인이 다시 사면 되지. 살 근거는 실적이잖아. 그렇게 해서 사서 들어올리면 결론은 어떻게 돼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진짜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는 기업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구나, 이렇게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너무 과도하게 밀려내려 했을 때 부정적인, 응? 결과론적으로 주가가 밀려있다고 회사가 부정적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 그래서 뭐 세 가지 다 보여드렸어요. 지금의 업황이 어떠냐. 지금의 고금리에 IT가 어마어마한 슈팅이 나오고 있다. 첫 번째고. 두 번째는요. AI 관련해서, GPU 관련해서, HBM 관련해서 여전히 반도체 수요는 상상을 초월한다. 세 번째는요. 그 논리가 윤정두의 개똥 철학이라고 한다면 수급 범위가 명확해야 되는데 수급이 3% 물량 출회되고 말 같지도 않은 40%의 조정이 나왔어요. 실적이 개판도 아니고 소형 잡주도 아니고. 그잖아요. 이렇게 해서 들어왔던 수급에 3% 물량 나왔다고 순식간에 40%가 밀리면 그 어떻게 주식을 하나. 응? 돗대기 시장도 아니고. 그죠? 그거에 1.3% 돌리면서 딱 바닥 대비 40% 올렸던 거예요. 이게 14만 원대에서 20만 원 중반까지 20만 6천 원. 14만 4,700원에서 계산해 볼까요? 20만 6천 원 나누기 14만 4,700원. 20만 6천 원 마이너스 14만 4,700원 나누기 14만 4,700원. 42.36 올라옵니다. 농담이 아니라 어마어마하죠? 그렇게 돼야 돼요. 그 결론은 지금도 장악형의 기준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목표치는 말씀드렸지만은 이번 달 아직 뭐 거래수 좀 남아있어요. 20만 원 충분히 넘긴다고 보는 거고. 응? 못 넘기는 게 이상한 거예요, 사실은. 20만 원 충분히 넘긴다. 그리고 슈팅 나올 수 있다. 끝. 됐죠? 그래서 하이닉스에 대한 목표치 부분은 명확하게. 그리고 이제 순간적으로 출렁해서 깜짝 놀랐던 뭐 루닛의 변동성이 원래 그래요. 뭐 상한가도 가고 막 이거 언제 20%씩 올라오고 12월 10일 날. 오늘 출렁거리기 때문에 거래도 다시금 수반돼서 오히려 야, 10시인데 거래가 지금 70만 주다. 그러면은 고점을 한 번만 넘겨주고 강보합만 올라와 줘도 200만 주는 훌쩍 넘긴다.
여기서 수급이 또 꼬여지면 안 되겠죠. 근데 계속 이제 손바뀜이 8만 원에서는 프로그램이 매수도 들어오는구나. 지금 4,000주 물량이 나왔지만 그 좁은 공간에선 단타를 쳤다라기보다는 손바뀜이 형성돼 있구나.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이제 영상 녹화하는 부분은 하이닉스예요. 장 끝나고 언제든 시간이 될 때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하이닉스는 뭐 몇 시간씩 녹화해 놓은 게 많이 있어요. 뭐 1시간, 1시간 반짜리, 그렇게 해서 설정을 해드렸고, 지금 이제 그나마 조금 돌려놓으니까 숨 쉴 공간은 생기잖아요. 시장 지수가 어찌됐든 2900포인트 수준에서 지금 깨져 내려온 거니까 2900에서부터 500포인트, 450포인트, 그리고 저점으로 따지면 500포인트 밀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시장이 20% 이상, 하이닉스는 어떻게 됐어요? 80% 이상 폭등 나오고 신고가에서 조정인 거예요. 그런 부분까지 감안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은 뭐 유튜브 찾아오시고 유튜브에서 윤정두를 검색하셔도 되고, 이렇게 오셔서 뭐 이렇게 누르시면은 뭐 이렇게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렇게 해서 요 밑에 보시면 검색기 이렇게 나와요. 지금 18만 4천 원 공방인데 조금만 더 움직여주면은 검색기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이수페타시스나 한미반도체가 계속 엎치락뒤치락 왔다 갔다, 이제 뭐 이수페타시스는 진입 이후에 4%인가요? 6% 슈팅까지 나왔다가 지금 26,000원이 딱 그 마지노선 기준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26,000원 지금 공방인데 그게 고점 대비 3%입니다. 수급은 정체고, 이수페타시스 프로그램 매도는 더 확장되지는 않고 있고, 개인 선호 창구의 매도는 조금 더 우위고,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이제 수급이 조금 아쉽긴 한데 오늘 우리는 이제 86,500원 충분히 그 가격이 왔죠. 그 다음에 87,500원, 그리고 고점 넘길 때 관망하고 있었는데 재차 이제 수급 개선되는 모습이 나오면 87,500원에 2차 매수, 그리고 만약에 이제 수급이 더 크게 개선되면서 슈팅이 나오는데 거래까지 실려주면 고점 넘길 때 또 따라붙는 전략까지 그렇게 이제 설정을 좀 할 겁니다. 방산 쪽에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만 그나마 이제 뭐 하이닉스 그리고 HD현대 일렉트릭이 오늘 거래 없이 저점이 확 낮아졌었죠. 그나마도 낙폭을 좀 줄여놓은 거. 걔는 뭐 사상 최대치 신고가 41만 원대 그 수준까지, 그 근처까지 많이 돌려놓은 거예요, 시장 대비. 그렇게 돼 있고, 요 검색기 기준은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제외 탈퇴 나오는데 오늘은 종목이 뭐 없어요. 탈퇴 신호 나오는 애들이 얘네 둘, 그리고 930에서는 이제 삼양식품인가요? 삼양식품 하나 있고, 그러니까 2400개에서 지금 세 종목 나와 있는 겁니다. 그만큼 현실적인 수십 종목이 나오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검색기. 요거 이제 나도 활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자료 신청, 유튜브에서 윤정두 검색하셔서 혹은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셔서 유튜브 페이지로 넘어오시면 되겠고, 그리고 장중교육에 지금 이거 자꾸 건들지 말라고 그러는데 왜 자꾸 건들지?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이거. 응? 장중 공략주를 이거 건드는 것 같은데, 어? 1일 전, 3일 전 이렇게 되는데 건드는 것 같은데 이거 안 건드려야 되는데. 그리고 오늘 지금 한미반도체 줬잖아. 카테고리를 어떻게 넣는데 한미반도체가 안 뜨지? 어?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근무하시는 분들 긴장하고 뭘 배워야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가지. 응? 영상 한미반도체를 오늘 두 개를 줬잖아. 그럼 장중 한미반도체 기준에 여기 올라와 있어야 되지 않아요? 벌써? 응? 아, 문제 생겨서 못 올렸다고? 카테고리 잘 넣으셔야 돼요. 제대로. 그렇게 하고 28분 전, 여긴 제대로 올라왔네. 이런 식으로 올려놔 드리니까 오셔서 참조하시면 돼요. 응? 그렇게 하시고 라이브 방송 이제 뭐 야간에 올려놓는 거, 그리고 팍스 방송, 그렇게 해서 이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12, 13일자인가요? 13일자하고 오늘자하고 두 개 올라갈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검색하시면 전체 나오니까 보시고 거기에 이제 검색기 신청 방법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검색기에서도 이제 뭐 종목이 저렇게 두 개 나와 있는데 우리는 일단 한미반도체는 매수사인을 냈고, 이수페타시스는 어제 못 따라 붙었고 오늘도 따라 붙으려고 봤더니 수급이 조금 불편해요. 프로그램 매도하고 뭐 이쪽 개인 선호 창구도 수급이 오히려 그쪽은 또 좋고 뭐 복잡합니다. 그래서 일단 멈춰 있는 상태니까 이수페타시스는 뭐 개별 매매 기준에서 펀드멘탈 외적인 요인의 수급 요인으로 인해서만 움직이니까요. 그렇게 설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교육은 지금 어제 1강을 했고 2강을 수요일 날 진행을 할 거고 3강을 금요일 날 진행을 할 거예요. 그거 다 들으시고 주말에 이제 일요일 날 5시에 제가 또 3시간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제 교육 들으시려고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 교육 들으시려고 한 거니까 교육 신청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것도 나중에 뭐 더 알려드려서 차분하게 내부 미팅을 해서 이런 내용들도 뭐 정리를 해드려야 되겠죠. 가격이 안 나와 있잖아, 그죠? 응? 그리고 요것도 좀 고쳐주세요. 요거. 어? 주식 투시경이, 예? 주식 투시경이 그 투시경 이런 내용이 아니에요. 주식 투자의 시각이 바뀌는 경험. 뭐 상관없어. 근데 일단은 요 기준에 요쪽에 이제 뭐 상장을 넣어놓든, 어? 뭐 불기둥 관련해서 방송 화면을 넣어놓든, 어? 이게 뭐 이게 뭐야 이게?
모르는 분들이 볼 땐 뭐 ET야? 외계인이야? 뭐 나름 의미 있게 넣으신 것 같긴 한데 바꿔주세요. 그렇게 하시고 뒤에 세 번째 1개월은 빨간색으로 해놓고 는 짝 해서 총 3개월. 근데 이 이벤트가 마무리되면은 1+1으로 이제 돌려놓는다. 지금 10명 선착순하고 마감돼서 추가 10분, 거기서 또 2분 신청하셨으니까 8분 남았죠. 요거 이제 마무리를 하고 1+1으로 가격을 바꿔놓을 겁니다. 자, 전체적으로 종목군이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검색기에 지금 두 종목 달랑 떠 있으니까 그만큼 시장은 쉽진 않다라는 기준입니다. 아유, JYP 엔터도 좀 많이 미끄러져 있고 차분하게 보면서 대처하는 걸로 그렇게 기준을 잡겠습니다.